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진정한 고소가 시작됐습니다. 팔백이십사 명이 칼을 들었는데요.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로 고소가 됐습니다. 드디어 시작이 됐다라는 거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 그 다음 제가 몇 번씩이나 조언했던 거는 진작에 제가 고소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드디어 육 개월 만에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 팬덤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영상을 한번 끝까지 봐보시면서 이게 어떤 내용인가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런 내용이 나와요. 호남본부 세미나 해가지고 뭐 이렇게 유월 십칠일에 어, 유월, 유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에서 충청 호남본부 대전시 여기서 이렇게 매니저하고 관리자가 진행을 한다. 지원캐시하고 앱 설치 방법이라고 해서 이젠 아예 시더스인 것처럼 하는, 전 이런 게 참 웃기다고 봐요. 음. 다음 내용 보면 방장한테 허락을 받고 올린다? 이렇게 미쳐 날뛰는구나. 미친놈이 있었나봐요 해가지고 이렇게 내보내기 됐다라는 이런 부분도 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죠. 유월 십육일에 있었던 일이에요. 자, 그리고 가맹점 연합회, 여기가 정말 문제가 많은 게 이 카톡방에서 강퇴를 당했다는 사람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 강퇴의 원인을 보니까 이렇게 회원님을 내보냈습니다라고 해서 이런 분들이 제보가 좀 많이 들어왔는데, 이 제보가 들어온 걸 보니까 이 가맹점 연합회 계좌 있죠. 여기에 돈을 입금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연합회에 있는 사람이 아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앞뒤가 안 맞는 게 뭐냐면은 가입비를 받지 않는데요. 그래놓고 월 후원금으로 송금하신 만큼 개월수로 정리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참으로 웃긴 겁니다. 그쵸? 가맹점 연합회는 가입비는 받지 않는데 후원금을 일만 원씩 받는다? 신기할 따름입니다. 자, 그래서 요걸 안 내서 강퇴를 당하신 분들도 상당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뭐 제보에, 제보자에 따르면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고요. 자, 다음 내용 볼까요? 자, 고소 접수하실 분들 필독, 아래 내용으로 꼼꼼히 정독, 앱으로 고소 접수할 때 네이버 로그인 필수, 사용자명은 피해자명으로 해서 입금자명은 피해자명, 접수 절차는 일에서 삼 번까지 꼼꼼히 해주세요 해서 폼으로 고소 접수를 하고 피해 금액을 정확히 기재한다. 자, 그리고 이만 이천 원 입금을 하고, 그 다음에 고소인 입금자명에 동일해야 되고, 이렇게 신한은행에서 어디를 입금하라고 나와 있죠. 이메일 또는 문자 회신하기 해서 회신 내용, 이름, 전화번호, 소속 플랫폼, 신분증 앞면과 해피캐시를 캡처하래요. 야, 개인정보랑 개인정보는 다 들어가네요. 이거 갖다 팔아도 돈이 되겠네요. 업무용 폰이니 전화하지 말아라. 고소 철회 환불은 당일 접수만 가능하다. 이후 환불 불가, 재접수 불가. 추후 합의 시에는 위임장, 인감증명, 우편 발송을 요청할 것이다. 이렇게 내용도 나와 있고요.
뭐 아무튼 합의를 하려는 이런 모습이나 의지가 보여지는데 과연 이게 잘 될까? 전 개인적으로 이 사람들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응원을 해주고는 싶네요. 자, 그리고 한편 강승일 뭐 특정 경제 범죄 가중처벌법으로 사기로 고소를 했다 해서 이 본부장을 고소했다라는 이런 내용과 함께 하나의 제보가 왔습니다. 고소장 보니까 고소인들의 대리인 법무법인 해가지고 나와 있고 이렇게 피의자에서 쭉 나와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팔백이십사 명이 고소를 했습니다. 누구를 상대로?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고소를 했다는 겁니다. 특히 여기 보면은 저를 고소했던 저를 고소했던 우리 강승일 씨가 여기 포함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 과연 이 사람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제가 이번 주에 조사를 받으러 갑니다. 조사를 받으러 가면은 뭐 한번 끝장을 내야겠죠. 제가 그 영상을 아무리 곱씹고 곱씹고 곱씹어봐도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사람을 제가 깎아내리려는 의도가 전혀 없습니다. 아마 경찰서에 가서도 그렇고요. 이따위로 하는데 제가 화가 안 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시더스 유튜브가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구독수가 이렇게 차이가 나네. LeeAce 더스팟 유튜브가 올리기만 하면 매니에 뜬다 라는 이런 주장을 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구독 십만 명 펼치기, 안티 유튜브 LeeAce 구독 오 점 삼삼만, 그냥 더스팟 구독 사 점 팔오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를 안티 유튜브로 몰아가면서 아주 그냥 사람을 악질, 공공의 적으로 만들고 저를 수없이 욕하게 만들었던 이런 사람들은 강력하게 대응하고 강력하게 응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보자가 바라는 점에 대해서도 당시 얘기를 했고 돈은 필요가 없다. 친구를 상대로 이렇게 행동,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제보자의 친구, 지인이면서 동시에 강승일 씨와도 겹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보통 지역 동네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가까이 지내는 사람과 더 이렇게 했다라는 점에서 아쉬움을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큰 이득을 봤던 건 사실인데 그 사람들한테까지 자신이 번 돈을 돌려주지 못한다면 계속적인 고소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하루빨리 피해자들의 조치를 취해야 된다는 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도 말씀드릴게요. 고소를 했다. 그렇다면 당연히 전 끝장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를 고소했다? 저는 공익적 목적을 위해서 항상 늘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난 육 개월 동안 쭉 지나오면서 심지어 직급 관리자분들도 제가 하는 열정, 아니요, 열정이 아닌 제가 하는 말들 팩트에 인정을 했다라는 이런 사실이 육 개월 만에 이제 밝혀지니 너무도 뿌듯한 순간이 옵니다. 그런데 역으로 강승일 본부장은 저를 고소를 한 상태고 이번 주에 제가 조사를 받으러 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진짜 안타깝고 친구를 상대로 이런 폰지 사기를 치고 본인은 쏙 나와서 스타하우스 홀딩스로 가서 또 폰지 사기를 하고 가난했던 삶에 폰지 사기로 도배해서 치장한다면 과연 그 삶은 아름다운 것일까요? 또한 가장으로서 진정으로 올바른 일을 하고 있는 건가요? 한 번쯤은 생각하고 또 반성도 해야 되고 그리고 피해자들의 돈도 돌려줘야 할 것입니다. 친구, 지인 등 관계가 있는 사람들을 상대로 이런 폰지 사기를 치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도 떳떳할 수 있을까요?
아마 당신이 벌어들인 돈으로 사람들 배상 청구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강승일 씨를 고소할 것으로 예상한다. 제가 이렇게 적어놨듯이 이미 고소를 많이 당했습니다. 정말 젊은 사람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 젊으신 만큼이나 이런 일이 터졌을 때 이런 일을 좀 더 즉각적으로 유연하게 대응을 해야 됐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막상 내가 돈 받아서 흥청망청 쓰고 보면은 빚이 생긴 걸 모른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럼 그 빚을 하나하나 갚아 나가려고 하면은 나중에는 내가 월급을 받아서 그 빚을 갚을 때 어? 이거 내 돈인데 아깝네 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예요. 이거는 누가 사람이 어떤 사람이 친구한테 돈을 빌리고 돈을 안 갚는 뭐 이런 원리와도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빚투를 거의 대부분 많이들 했고 그걸 통해서 굉장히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지금 시점에 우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딱히 없습니다. 그저 결과를 기다리면서 그저 고소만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면서 이게 정말 이슈화가 크게 돼가지고 더 이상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 이게 가장 큰 중요함이 아닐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시더스그룹 휴스템코리아는 어떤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